찍으 지금 셔터 누르시는 분들은
잘 찍히는지 볼게요.
잘 찍히는지 보신다고? 네, 어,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신 포즈나 행동을 제가 네 가지만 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포즈가 있으신가요?
이거요.
그게 뭐예요?
토끼.
토끼.
싫어?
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
귀엽게 귀엽게. 봐주세요. 가운데요.
여기도. 여기도.
고개 살짝 들어주세요.
니엘아 이쪽도.
자, 다음 포즈는
다음 포즈는 어떤 포즈 원하시는? 동맥피스.
아, 치명적이야.
많이 넣었네.
다음 포즈는 어떤 포즈 원하십니까? 체리피스. 야, 진짜 피스가 다양하다.
여기도.
자, 우리 마지막 포즈는 무엇입니까? 볼하트.
깨물 볼하트.
양손, 양손, 양손 다.
깨물 볼하트.
아니, 하나만 할 수 있어.
깨물 볼하트.
양손 볼하트.
웃어야지.
아, 예뻐.
자, 이렇게 니엘 네 컷이 끝났습니다.
원래 네 컷 사진 찍을 때 여덟 번 찍어.
맞아. 아, 그래? 아, 근데 나는 네 컷밖에 안 찍. 네 컷 찍을 땐 네 컷만 찍는데 나는.
골라야지.
아, 그래? 근데 그거 돈 넣어야 돼.
아, 아니라고? 야, 무슨 네 컷 찍는데 여덟 장이나 찍어.
네 장 고르는 거야.
아니야, 너네 지금 이 사진 중에 너네 고를 수 있어. 아니, 너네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어허.
두 개만 더 하자.
뭐라고?
두 개만 더 하자.
두 개만 더 하자고? 이 부 때 더 해볼게. 우리 뒤에 남은 무대가 있어요.
네.
얼른 또 곡을 들려드려야죠. 사실 벌써 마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아,
말이 안 되죠?
뭐야.
믿을 수 없죠.
어, 말이 안 뭐 했는데?
정말 시간이 빠르죠. 뭐 했냐고요?
사실이 아니야.
우리 뭐 많이 했지. 틴탑도 왔다 갔고, 나 노래도 했고, 내 컷도 찍었고.
아니, 십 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뭐라고요?
오늘도 안 불렀잖아.
누가 얘기한 거야? <laughs> 어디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야, 복화술을 쓰는 것 같아 너희 다. <laughs>
마스크 때문에.
여러분 어쨌든 이 사진들은 어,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제가 볼게요. 네, 제가 얼마 전에 팬분 스토리를 제 스토리에 박제하신 거 아시죠? 네, 여러분들 잘 찍으시면 제가 또 박제해 드릴 테니까 네, 잘 찍어서 올려주세요. 과연 어떤 분이 내 컷을 가장 잘 만드셨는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또 되게 손재주 좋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맞아.
어, 기대하고 있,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어, 포토타임 끝났습니다, 여러분.